미국 유타주 솔트레이크시티에 사는 이벳은 사건 당시 열여덟 살이었습니다. 이벳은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했고 다음 주면 대학교에 입학할 예정이었는데요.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 이십팔 일 사건 당일, 이벳은 잭과 데이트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잭은 고등학교 시절 내내 이벳과 친구 사이였어요. 최근 들어서 서로가 좋은 감정을 갖고 있다는 걸 깨달았고 잭이 공식적으로 첫 데이트하자고 제안한 거죠. 이벳은 설레는 맘을 안고 그날 저녁 잭의 차에 올라탔습니다. 잭은 이벳을 데리고 외곽에 위치한 리틀델 저수지로 갔습니다. 잭은 평소에 사진을 찍는 취미가 있었는데요. 저수지에서 함께 보름달도 보고 어떻게 하면 달 사진을 잘 찍을 수 있는지 알려주겠다고 했죠. 그때가 밤 아홉 시 정도였고 두 사람은 주차장에 차를 세운 다음 백 미터쯤 걸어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잭이 카메라 장비를 꺼내서 설치하고 있을 때 흰색 트럭 한 대가 나타나더니 그들 옆에 멈춰섰죠. 차 안에는 한 남성이 타고 있었는데요. 그는 이 길이 어느 쪽으로 가는 방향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우리도 여기 처음 와봐서 모르겠어요 라고 대답하고 고개를 돌리는 순간 그 남자가 총을 쐈습니다. 두 사람은 그 자리에서 쓰러졌죠. 그때 그 남자는 총을 재장전하더니 잭과 이벳을 향해서 다시 한번 난사했습니다. 밤 아홉 시의 저수지에는 그들 말고 아무도 없었기에 고요했습니다. 남자는 차에서 내려서 총을 들고 두 사람에게 다가왔죠. 이벳은 이때 숨을 참았고 눈을 뜬 상태로 죽은 척을 했습니다. 남자는 이벳의 주머니를 뒤져서 돈을 찾는 듯 했습니다. 그는 잭의 바지 주머니도 뒤진 다음 뒤돌아서서 주차장 쪽으로 올라갔죠. 그리고 잭의 차에 시동을 거는 소리가 들리더니 그대로 사라졌습니다. 다시 주변이 고요해지자 이벳은 옆에 있던 잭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머리와 배에 총을 맞았고 의식이 없는 것 같았죠. 이벳 역시 몸 여러 곳과 오른쪽 다리에 총을 맞아서 걸을 수가 없었는데요. 팔과 왼쪽 다리를 이용해서 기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산비탈을 따라 도로 쪽으로 기어 올라가는 것에 성공했고 지나가는 차를 향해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때 차 안에는 보리스와 폴리라는 커플이 타고 있었는데요. 이 커플들도 달을 보기 위해서 온 거였어요. 그런데 덤불 속에서 갑자기 피투성이가 된 여성이 기어나오는 걸 보고 깜짝 놀랐죠. 이벳은 그 커플에게 한 남자가 나타나더니 자신과 남자친구를 총으로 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는 아직도 저수지에 있다고 알려주었죠. 그들은 이벳을 도와주었고 즉시 구일일에 신고하여 그녀가 헬기를 통해서 병원으로 이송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벳은 네 군데의 총상을 입었는데요. 오른쪽 어깨와 다리, 몸에 맞았고 마지막 한 발은 머리를 스쳐 지나갔죠. 다행히도 치명상은 없었기 때문에 목숨만은 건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수술이 끝나고 의식을 되찾았을 때 너무나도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잭이 현장에서 사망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잭의 가족들은 이벳에게 너라도 살아서 다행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경찰은 깨어난 이벳을 상대로 진술을 받고 몽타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수사를 시작했는데요. 범인은 금방 잡았어요. 왜냐하면 그가 자신의 트럭을 현장에 두고 잭의 차를 타고 떠났기 때문입니다. 범인은 열아홉 살의 호르헤 벤베누토. 그는 우루과이 출신 이민자였습니다. 그는 사는 게 지치고 힘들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고 싶었지만 죽을 용기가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본인이 죽기 전에 사람을 죽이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알고 싶어서 충동적으로 살인을 저질렀다고 자백했죠. 하지만 막상 사람을 죽이고 나니까 스스로 목숨을 끊을 용기가 없어졌다고 했습니다. 또한 호르헤는 이벳이 살아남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총격 실력에 스스로 실망했다고 진술했습니다. 호르헤 벤베누토는 일 급 살인, 살인미수, 강도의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그는 막상 재판에 들어가자 다시 무죄를 주장했죠. 피해자 가족들을 쳐다보지도 않았고 사과의 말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기자들의 카메라를 보고 웃기도 했습니다. 이벳은 너무나도 무서웠지만 법정에서 가해자를 정면으로 마주하며 자신이 겪은 일을 증언했죠. 호르헤는 사형 판결을 받을 가능성이 높았어요. 그러자 그는 사형을 면하는 대가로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유죄 인정 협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호르헤는 이후에 다시 여러 차례 항소를 했습니다. 유죄 인정 협상 당시에 우울증 상태였다면서 그 전에 재판이 무효라고 주장했죠. 하지만 그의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그는 십 년에 걸쳐 여러 차례 항소를 제기했지만 모두 기각되었습니다. 이후 호르헤는 십칠 년 동안 최고보안 교도소에 수감되었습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독방에서 복역하면서 더욱 어둡고 원한에 찬 상태가 되었다고 말했죠. 하지만 결국 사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사건이 발생한 지 이십삼 년 만에 잭의 가족들에게 편지를 보냈는데요. 놀랍게도 잭의 가족들에게 답장이 왔죠. 잭의 가족들 역시 처음에는 분노에 차 있었고 너무나도 큰 상처를 입었지만 그가 쓴 한 장도 안 되는 간결한 편지를 받고도 그를 용서해주기로 했습니다. 잭의 가족들은 재판을 할 당시만 해도 그의 사형을 원했는데요. 지속적으로 그와 교류하며 이제는 감형을 원한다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벳은 사건 이후로 총 다섯 번의 수술을 받았으며 공식적으로 병원에 퇴원하기까지 무려 삼 년이나 걸렸습니다. 오른쪽 몸의 감각을 잃어버려서 영구적인 신경 손상을 입었고 제대로 걷기 힘들게 되었죠. 또한 자신만 살아남았다는 죄책감에 시달리기도 했습니다. 사건을 직접 겪었던 이벳은 여전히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모르는 사람에게 무작위로 당한 범죄 때문에 사람을 믿기 어렵게 되었다고 했죠. 그래서 잭의 가족들과 달리 호르헤에게 어떠한 연락도 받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총격사건 이전 이벳의 꿈은 기자였는데요. 그녀는 사건과 재판을 겪으면서 자신과 같은 처지인 피해자들에게 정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돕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로스쿨에 진학했습니다. 딸을 낳았으며 결혼했다가 이혼했지만 자신의 삶을 긍정적으로 이끌어가고 싶다고 말했죠. 그리고 현재는 형사사건을 담당하는 검사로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피해자들은 때로 가해자를 용서하기도 하고 진로를 바꾸면서 삶을 재건하기도 하는데요. 이벳은 무작위 총격 사건을 겪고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으며 깊은 트라우마를 겪었지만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자신에게 맞는 방향으로 삶을 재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